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예, 이 시간에는 예, 삼 월 달부터 이제 예, 지역에 따라 이제 옥수수를 심게 되는데요. 이렇게 옥수수 심는 음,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옥수수를 어떻게 심으면 더 잘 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매년 저는 옥수수를 심어 먹는데, 옥수수는 다른 작물에 비해서 예, 거름도 많이 안 먹고 토지를 가리지 않고 아무 땅이나 심기만 하면 잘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되는 것도 구분이 되는데, 이제 되는 것 같지만 이제 거름을 얼마치 했느냐에 따라서 옥수수 대가 굵어야 옥수수도 한 뼘이 넘게 한 자루나 두 자루가 생기기 때문에 예, 거름이 많이 필요치 않다고 하더라도 옥수수는 반드시 거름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 저도 이제 삼월 말이나 이제 사월 초에 이제 감자를 심고 이제 옥수수 묘종을 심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지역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은 감자를 심고 나서 옥수수 묘종을 한 삼 립 정도 된 거를 심게 되면은, 예, 서리를 맞으면은 물론 서리에 약하지만은, 예, 애지간한 이제, 예, 된 서리만 아니면 잎이 약간 타다가 다시 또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예, 전부 다 일찍 심으실 건 없고, 예, 조금만 먼저 드실 거를, 예, 감자 심으시고 한 십오 일 있다가 옥수수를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옥수수는 씨로 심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트레이에다가 뭐 칠십이 구나 백이십팔 구에 한 개씩 넣어서 길러서 심는 경우가 있고, 두 알씩 넣어서 길러 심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너무 백이십팔 구는 한 판만 들어도 백이십팔 포기가 나오니까 이제 숫자는 많이 나오는데, 예, 집에서 드시려고 그냥 몇 판 심으시는 거는 아, 칠십이 구 정도에다가 씨앗을 두 개를 넣으시던지 하나를 넣으셔서 묘종을 아, 길러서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옥수수는 에, 이제 각 시장이나 물론 농약사에서도 팔지만, 에, 가능하면은 묘종이 어릴수록에 좋습니다. 너무 적으면은 이제 심기는 물론 나쁘지만 그래도 옥수수 묘종이 아, 새끼손가락 길이기만 할 때 심는 것이 아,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에, 옥수수를 심기 전에 에, 토지를 안 가린다고 하더라도 퇴비도 있으면 내시고, 아니면 비료도 아, 백 평에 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뿌리시고, 그 다음에 붕사도 조금만 뿌리시고, 그 다음에 석회도 한 번도 안 낸 밭은 에, 석회를 조금 내시고, 이렇게 해서 에, 노타리를 치신 다음에 이제 좀 일찍 드시려면은 비닐을 멀칭을 하고 옥수수를 심게 되면은 이제 기온이 올라가고 밤에도 따뜻하기 때문에 옥수수는 조금 일찍 수확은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비닐을 안 깔고 심을 때는 나중에 비닐을 거둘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물 대기도 좋고 비료 주기도 좋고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조금 늦게 드신다고 할 때는 비닐 멀칭을 하시지 말고 그냥 노타리 친 다음에 한 팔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정도 고랑을 탄 다음에 고랑에다 밑에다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심고 난 다음에 뿌리를 잡으면 한 일주일 정도 지나게 되면은 한 뼘 정도 띄어서 종이컵으로 반 컵 이상을 쏟아주고 덮어주게 되면은 옥수수는 그거 한 번만 주게 되면은 잘 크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옥수수를 이제 크는 과정은 일단은 이제 뿌리를 잡아서 크기 시작하면 한 한 뼘쯤, 사람 손으로 한 뼘쯤 크기 시작하면은 옥수수가 이제 젓가지를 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 젓가지를 안 따게 되면은 에, 옥수수 원대와 또 젓가지가 두세 개씩 나오는데, 에, 젓가지를 안 따면 젓가지에 힘쓰느라고 원대가 찬찬히 크게 되고, 그 다음에 옥수수가 한 포기에 여러 가장이가 있기 때문에 옥수수가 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밭에를 가시면 김매기를 한번 할 따라든지 한번 그 젓가지를 위만 자르지 말고 옆으로 돌려서 띄시게 되면은 그 띈 자리는 다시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한, 한두 번 정도만 젓가지만 따주시게 되면은 옥수수는 이제 그 다음부터는 젓가지가 잘 안 나오니까 큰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옥수수는 젓가지 따고 나면은 이제 원순이 이제 한 포기씩 심은 사람은 이제 한 대가 올라가고, 두 포기 심은 사람은 이제 두 개가 올라가는데, 그래서 이제 옥수수는 보통 두 개가 열리긴 열리는데, 하나씩 심었을 때는 드물어, 드물고 하나씩 심었을 때는 두 개가 열려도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습니다. 그리고 한 포기에 두 개씩 심은 경우도 물론 두 개씩 이제 열리는 경우도 있는데, 하나는 어차피 상품성이 없기 때문에 판다고 봤을 때는 상품 가치가 없습니다. 그냥 집에서 조금 까서 드시는 건 몰라도 두 개는 다 클 수가 없고 하나만 이제 상품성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옥수수는 땅이 넓으시면은 가능하면은 더 드물게 심을수록에 옥수수가 더 크고 또 옥수수 대도 굵고, 또 혹시라도 봄에 비바람이 쳐서 바람이 되게 불더라도 드물게 심을수록에 옥수수가 시리시리하고 넘어가는 거는 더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땅이 넓으시면은 너무 총총 심으시지 말고 옥수수는 조금 드물게 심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옥수수는 반드시 한 오십 센티미터만 자라게 되면은 이제 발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그 발은 옥수수는 워낙 키가 클 때는 이 미터가 넘기 때문에 바람이나 비바람에 쓰러지지 않으려고 그 발을 땅에다 박게 됩니다. 그래서 비닐을 깔고 심으셨, 심으셨을 때는 물론 풀은 좀 덜 나지만은 그 비닐을, 비닐을 구멍을 뚫고 발이 들어가기 때문에 나중에 비닐을 거둘 때 좀 어렵습니다. 이제 그런 게 좀 단점이고요. 그 다음에 비닐을 안 깔고 심게 되면은 이제 풀이 조금 나기는 했는데 옥수수가 풀보다 훨씬 빨리 크기 때문에 밭에 가셔서 풀이 좀 한, 한 두세 뼘 컸을 때 그냥 나시로 툭툭 쳐주고 그냥 키워도 옥수수는 아무 지장이 없이 잘 크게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비닐을 까시려면 까시고, 아니면 안 깔고 그냥 골만 따고 골 속에다가 옥수수를 한 사십 센티미터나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으면 좀 드문 편이고, 자리가 넓으면 좀 드물게 심으시고, 자리가 좀 좁으시면은 한 두 뼘 정도만 떼고 심으시면은 적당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옥수수는 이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영리를 목적으로 많이 심으시는 분들은 이제 그 대학찰 옥수수를 많이 심으시는데요. 그 대학찰 옥수수는 좀 가늘으면서 옥수수를 그 쪄서 드실 때 좀 쫄깃쫄깃한 맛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 대학찰 옥수수보다는 이제 알록이 찰하고 이제 검정찰 또 하얀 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옥수수를 매년 심어서 먹어보게 되면 그 노란 거하고 그 검은 거하고 섞인, 아니면 노란 거랑 검은 거랑 섞인 알록이 찰이 맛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단맛이 좀 더 있고, 그래서 저는 이제 알록이 찰을 많이 길러서 묘종도 팔고 그랬는데, 그 알록이 찰은, 찰옥수수는 조금 굵기가 대학찰보다는 조금 굵습니다. 그렇지만 수확, 수확 시기는 대학찰이 제가 생-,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일주일 정도 더 빠르기 때문에 아마 빨리 옥수수를 심어서 비닐 멀칭 하시고 해서 비쌀 때 일찍 파실 때는 대학찰 옥수수를 많이 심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뭐 급하게 먹을 거 아니고 사월 한 말경이나 한, 한 이십 일 이후에 심게 되면은 옥수수가 잘 커서 칠월 초, 초면은 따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비닐로 깔고 그렇게 서두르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 이제 가물으면은 옥수수는 대개 이제 오월달, 유월달에 가물게 되는데요. 그래서 옥수수가 가물게 되면 낮에 성장을 못하고 잎이 돌돌 말려가지고 옥수수에 지장이 많은데요. 그때는 그 또랑에다 심었기 때문에 호스로 연결해서 또랑에다가 찬찬히 먹어서 내려가게 물 한번 대주게 되면은 옥수수가 가뭄을 예방할 수 있고 잘 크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 옥수수는 이제 한 예를 들어서 뭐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크게 되면은 이제 개꼬리 나오기 직전에 이제 그 벌레가 옥수수 그 대를 이제 파먹기 때문에 이제 그 살충제를 이제 주실 수도 있고 안 주실 수도 있는데요. 가능하면은 살충제가 있으시면 한두 번 주면은 옥수수 그 개꼬리가 벌레가 안 먹으면서 그 개꼬리 먹고 난 다음에는 옥수수로 다 이제 벌레가 가게 되면은 옥수수에 구멍이 뚫어서 옥수수 따서 이제 수확해 가지고 떠서 드실 때 보면은 벌레가 이제 들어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벌레가 먹는다고 하더라도 뭐 끝까지 다 먹는 건 아니고 지저분하게 끝에 조금 먹을 수는 있는데, 또 어떤 밭은 약을 안 줘도 또 이제 그런 이제 벌레가 없는 경우도 있지만은 대개 옥수수는 벌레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건 참고로 하시면 되고, 뭐 살균제는 제가 농사해마다 저봐도 그렇게 뭐 줄 필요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이 밭에다 이제 농작물을 심게 되면은 이제 그물을 이제 고라니망을 안 쳤을 때는 이제 고라니가 이제 농작물에 이제 뜯어먹게 되는데, 제가 매년 옥수수를 심어보게 되면은 이 고라니가 옥수수는 그렇게 썩 좋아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딴 밭에다 한번 심어봐도 고라니가 그 밭에 와 오더라도 옥수수는 건드려봐야 몇 포기 건드리지도 않고 별로 뜯어먹는 것 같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옥수수는 아마 고라니 그물을 안 쳐도 아마 아, 먹을 수는 있지 않나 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딴 밭에 한 두 군데 옥수수를 심어서 고라니 망을 안 쳤는데도 그냥 그런 대로 큰 피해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 가능하면은 앞으로는 농사 지시려면은 고라니가 모든 농작물을 거의 다 피해를 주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고라니 망을 사서 파이프를 박아서 그 그물을 치게 되면은 피해를 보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왕 그 고라니 망을 칠 때는, 아, 저도 옛날에는 일 미터 이십부터 이제 올라와 가지고 지금은 일 미터 오십에다가 요번에 저는 일 미터 팔십 고라니 망을 치니까 아, 전혀 한 마리도 들어오지를 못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망을 너무 낮은 거를 치게 되면은 고라니가 아, 걸어갈 때는 못 뛰어넘는데 뛰어서 들어올 때는 뛰어서 넘어 들어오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왕 치시는 거 파이프도 좀 길게 자르고 튼튼하게 박으시고, 망은 가능하면 최하 못해도 일 미터 오십에서 팔십 정도는 고라니 망을 치셔야 피해를 보지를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옥수수는 이제 물 잘 대주고 추비 한번 주고 하면은 이제 옥수수 수확을 하게 되겠는데요. 그래서 옥수수 수확을 하실 때는 이제 물론 옥수수를 처음 심어 보시는 분들은 이 옥수수가 익은 건지 안 익은 건지를 잘 모르시는데요. 그래서 옥수수는 이제 그 한 이 미터 정도 가까이 크게 되면은 그 잎 사이에서 이제 옥수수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커 나오면서 이제 수염이 이제 보이고 그랬는데요. 처음에는 서, 처음에는 수염이 이제 빨간색으로 이제 있다가 점점 옥수수가 이제 굵어지면서 통통해지게 되면은 이제 옥수수가 수염이 이제 몇 수백 그 수백 개의 수염이 나와서 이제 안에 있는 옥수수, 옥수수하고 수정이 되게 되면은 이제 옥수수가 서서히 안에서 크면서 이제 수염이 마르게 되는데요. 수염이 이제 마른다고 조금만 마른 거는 옥수수가 연그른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옥수수를 따라 가실 때는 옥수수를 만져 보시고, 에, 들어가 손으로 눌렀을 때 좀 단단한 감이 있고, 에, 그 다음에 수염도 에, 이제 불구스름한 색으로 말라서 완전히 말라 비틀어졌을 때 그때 이제 살짝 한번 하나를 까보게 되면은 까본 옥수수가 이제 틈이 없이 적당히 잘 연글었으면은 손톱으로 한번 눌러봐 가지고 옥수수가 살짝 들어갈 때 그때가 제일 수확 적기가 되겠습니다. 옥수수를 이 까봐 가지고 사람이 손톱으로 눌렀을 때 들어가지 않고 단단한 경우는 옥수수 따는 시기가 지났기 때문에 그때는 옥수수를 따서 쪄서 드실 때 좀 옥수수가 더 억시고 맛이 떨어지겠습니다. 그러니까 옥수수는 제가 항상 수확을 해서 먹어보지만 너무 일찍 따도 맛이 없고 너무 늦게 따도 맛이 없기 때문에 항상 그 적절한 그 시기에 따셔야 옥수수 맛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옥수수는 이제 많이 심으셔 가지고 이제 한 번에 다 못 드실 때는 물론 나누, 이웃과 나눠서도 물론 드시겠지만은 옥수수를 너무 푹 삶지 말고 살짝 쪄 가지고 냉동 보관을 하시게 되면은 아, 겨울이라든가 오랫동안 몇 달 동안 보관이 돼서 나중에 드시기가 참 좋습니다. 그러니까 옥수수가 많아 가지고 좀 남을 때는 이웃을 주시던지 아니면 옥수수를 살짝 쪄 가지고 냉동에다가 얼려 가지고 나중에 드실 때는 전자레인지에다 넣어서 한번 돌리시던지 아니면 다시 한번 살짝 쪄서 드시게 되면은 수확 시기에 딴 것만은 못해도 그런 대로 맛이 괜찮으니까 옥수수를 많이 따실 때는 그런 것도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옥수수 때는 이제 수확을 하고 나면은 그거를 베 가지고 뭐 고추 고랑이나 아니면 한쪽에 놔뒀다가 풀 나는 데다 좀 깔게 되면은 풀도 덜 나면서 나중에는 썩게 됩니다. 그러면 또 거름이 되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옥수수를 이제 얼마 있으면 이제 앞으로 한, 한, 뭐 한 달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옥수수를 심게 되기 때문에 밭이 좀 있으시면은 옥수수 농사는 어렵지 않으니까 밭 한쪽에다가 옥수수 모를 씨로 심으시던지 아니면 모종을 해서 심게 되면은 잘 따서 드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옥수수를 씨로 심을 때는 새가 많고 그러면은 새가 좀 파먹, 파먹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물론은 약을 섞어서 심게 되면은 좀 피해는 좀 덜 보는데 가능하면은 옥수수는 어렵지 않으니까 뭐 트레이나 그런 데다가 이렇게 옥수수 씨앗을 넣어서 새끼손가락만하게 길러서 심게 되면은 동물 피해는 새나 동물 피해는 덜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옥수수 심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라고 제가 잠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